폭 4m의 넓은 거실에는 커튼을 달 필요가 없습니다. 루버 셔터를 드리니까요. 안방엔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고요? 안방엔 드레스룸이 있으니까요. 넓은 주방에는 광파 오븐과 식기세척기가 옵션이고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보조 주방까지. 오늘의 현장은 수인분당선 서현역이 대중교통 이용 시 7분이면 도착 가능하고요. 분당 서현이나 판교로 출퇴근하기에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분당에서 유명한 맛집 거리가 바로 앞에 있는 현장, 여기 딱 하나. 안녕하세요. 하마TV 백곰 팀장입니다. 직접 보셨죠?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장은 분당구 서현동에 2개동 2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분당 서현역이 가깝고 학세권에 숲세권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3룸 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이고요. 바닥 보시면 띄움시움 돼 있고요. 라이트 조명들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넣었다 빼시면 되고요. 키 큰 장구 3칸, 가운데 전실 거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알차게 신발 수납 할 수 있게 잘 짜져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있습니다.
오.
네, 고급스럽죠? 블랙톤은 모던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뭐 한 가지 빼먹은 거 있잖아요.
어, 맞네.
네, 일가소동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아, 거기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한번에 껐다 켤 수 있는 일가소동 버튼 여기 있고요. 이쪽에 3번 방, 2번 방 있습니다. 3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3번 방입니다.
오.
3번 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2.8m, 2.9m 나오는데요. 안쪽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
예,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잘 시공되어 있죠.
오.
수납 공간도 깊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면 DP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싱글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으면 되죠. 장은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3번 방이라고 해서 보통 시스템 에어컨 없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 위에.
아, 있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 네.
잠깐만, 여기 3번 방에 에어컨 있다는 건 방마 다 있다는 거?
그쵸. 여기가 분당이거든요. 자, 이렇게 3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2번 방. 자, 여기가 2번 방이죠.
와우.
2번 방 잘 나왔습니다. 위에부터 보여줬나요?
위에부터?
네.
아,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요. 창도 잘 나 있고요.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왔어요. 3m, 2.7m. 요 정도면 서울 안방 수준입니다. 뭐 양천구, 금천구, 독산동 가도 요 정도 안방 수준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면 큰 침대 놓고 파우더룸, 책상까지 잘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넓은 2번 방이에요.
자, 이렇게 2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이죠.
와,
분당 클래스 아시겠어요?
호텔 같아.
네, 욕조 돼 있고요. 환기창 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차려서 뭔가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되어 있고요. 만약에 샤워하시면서 여기 핸드폰 틀어놓으시면 샤워하면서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샤워기 수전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앞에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밑에 양변기 있는데 이거 비데 옵션이거든요.
아, 비데예요?
예, 비데 옵션이에요. 이렇게 잘 돼 있죠. 콘센트 있는 거예요. 연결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때가 잘 안 보이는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였죠. 이번엔 주방입니다. 자, 따라 들어오세요. 와,
주방이, 와, 이게,
주방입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 요거 후드 있잖아요.
네.
요게 이제 분당 스타일인가 봐요.
분당 스타일? 그게 어떤 거죠?
그냥 제 색터니까 그냥 제 마음대로 한번 <laughs> 말해봤습니다. 이런 돌출형 후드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요. 보통 주방 위쪽에 있는데 이렇게 돌출형 후드가 있다는 건 현장의 자신감이고요.
그쵸.
자신감 넘치게 여기에 3구 전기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온 가족이 모여서 샤브샤브도 같이 해먹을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길게 아일랜드 식탁도 잘 돼 있고, 요거 아시죠? 핸드폰 충전도 되고 콘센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센스입니다.
멀티 콘센트네.
여기 안쪽에 중요한 게 있어요. 옵션이 있습니다.
가야 되나요?
살짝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옵션 맛집이라서 보면 여기 광파 오븐
아, 5분 있었어?
삼성 거 수납 공간도 잘 돼 있죠?
오.
여기 냉장고 자리 있고요. 여기 세면대, 아, 여기 세면대래. <laughs>
아, 여기서 세면도 되죠?
그만큼 싱크볼이 크고요.
집에서 이렇게 하시나 봐요?
급할 때는 뭐 가끔? <laughs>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때가 잘 안 보이는 재질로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색감을 줬고요. 냉장고 자리도 여기 한쪽에 더 있어요. 여기 하나만 있는 거 아닙니다.
아, 그렇네. 양쪽에 있구나.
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식기세척기.
오.
요것도 옵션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지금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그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수납 공간도 짱짱하고 옆에 다용도실이 있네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근데 요거 보이시나요?
수납장이네요?
수납장이 아니라 보일러가 여기 안쪽에 있어요.
에?
여기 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안 보이게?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만 있으면 보일러 소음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수납장을 짜놨고요. 그리고 또 인테리어상 안 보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겠죠. 그리고 창도 여기 잘 나 있고 여기가 숲조망이에요.
그렇죠.
창밖에 보이는 이제 조경도 잘 꾸며져 있고요. 여기 다용도실 괜찮은 게 보조 싱크대가 있죠. 층고도 높아요. 탄성 코팅도 잘 돼 있어서 겨울에 결로로부터 방지할 수 있고요. 밑에도 단차를 놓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놔도 충분한 다용도실이에요.
자, 이렇게 주방과 다용도실 보셨죠? 안방은 정말 자신 있어요. 자, 여기가 안방인데요.
오.
너무 자신 있어요. 3.3m, 3.2m. 화장대. 여기 보시면
아, 화장대랑 붙박이장 같이 있네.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해요.
아니에요. 분명 그 발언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 위에, 후회할 거야.
후회를 한다고?
<laughs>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 창도 잘 크게 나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입니다. 지금 이 붙박이장이 작다고 보셨는데 아닐 텐데 여기 이렇게 공간이 덩그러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응.
제가.
아니, 이게 왜, 이 안에 왜 이게 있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자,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 겁니다.
아, 이 안쪽에 이렇게 있는지 몰랐네.
위에도 선반 이렇게 돼 있어서 짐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장도 옷수나 정말 많이 할 수 있어요. 이거 지금 드레스룸이랑 이따 보여드릴 건데 안방 욕실까지 합치면 4평이 넘어가 버립니다. 나온 김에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음.
안방 크고 드레스룸 있으면 안방 욕실은 보통 좁은 게 많은데 오늘은 그렇지 않습니다. 샤워 파티션까지 잘 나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여기 안에 코너 선반, 선반이 끝까지 있으니까 여기에 욕실 용품도 많이 넣을 수 있고요. 거울, 그리고 앞쪽에 수납장, 그리고 아래 변기 있는데 양변기 비데 옵션입니다. 다 있습니다. 메인 욕실에도 있고 안방 욕실에도 있고 타일은 때가 잘 안 보이고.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요. 이번엔 거실입니다. 자, 거실 가기 전에 이쪽 길이도 상당해요. 여기 7인용 소파 놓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 컨트롤러 있고, 와, 채광과 통풍 환기는 걱정 없는 거고요.
와우.
위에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이고, 제가 아까 촬영 전에 재봤는데 거실 폭이 4m입니다. 앞쪽엔 wainscoting, 그리고 보통 통창이면 이게 커튼을 거실 텐데 오늘 현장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완벽한 사생활 보호가 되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아.
채광과 통풍 환기 걱정 없습니다.
그러니까 밖에서는 안 보이면서 이제 채광 받고 환기도 시킬 수 있겠네요.
사생활 보호도 되고. 그쵸. 이거 일석이조라는 거죠. 오늘 현장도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현장은 분당구 서현동에 있는 현장이고요. 인기 현장이라서 딱 4세대만 남았습니다. 지금도 촬영하기 전에 손님들이 너무 많이 보고 가서 이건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분양가는 6억 중후반이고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하마TV의 백곰이었습니다.